반갑습니다, 교도님들. 요즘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어르신 교도님들의 소식을 들어보면 법회를 못 본 지 한 달여가 되면서 많이 힘들어하시고 일요일만 되면 어쩐지 모르게 허전해하시고 뭔가를 자꾸 빼먹은 것 같다는 말씀도 하시고 집안에만 계시기가 너무 무료하시다는 말씀도 하십니다. 정말이지 우리 교도님들은 너무너무 말씀들을 잘 들으셔서 자가 격리 아닌 격리 생활을 집안에서 꼼짝 않고 잘 하고 계시다 보니 추운 날씨도 풀려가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 이 계절에 집안에만 계시기에는 너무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어르신 교도님들은 이 상황에서도 당신 걱정이 아니라 출퇴근하는 자녀들 걱정, 손자녀들 걱정이 더 많으십니다. 또 하나 우리 초중고 자녀들을 둔 교도님들께서도 얼마나 노고가 많으신가요? 특히 어린 자녀들을 둔 우리 어머니들은 어린이집도 쉬고 학원, 학교도 쉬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아이들을 케어하는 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실 겁니다. 팔팔한 기운으로 항상 뛰어다니는 자녀들이 놀이터에도 못 나가고 야외 출입이 자제되는 이 시기에 아이들도 힘들겠지만 그 아이들을 케어하는 부모님들도 힘든 시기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참으시게요. 한 분 한 분의 실천과 정성이 모아져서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의 위기를 극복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저도 그동안 텅 빈 교당을 지키면서 오전에는 교당 화단을 정리하고 오후에는 책도 읽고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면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분주하게 밖으로 밖으로만 빠져나가던 동적인 활동에서 정적인 모습으로 바뀌면서 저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자주 갖게 되어 근 한 달간 나를 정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교당 앞마당에는 수선화와 그리고 작년에 심었던 히아신스가 만발하게 피었습니다. 꽃들은 활짝 피어서 자신들을 봐달라고 하고 있는데 꽃들을 봐주실 우리 교도님들은 정작 교당을 오실 수 없는 상황이 안 되고 있으니 저만 이 꽃들을 보기에도 아깝고 꽃들이 우리 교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꽃들이 다 지기 전에 상황이 끝나야 할 텐데 음, 목련꽃이 피기 전에는 우리 교도님들을 뵐 수가 있을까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상황에서도 두려움과 공포로 자신을 지키는 시간을 보낸다는 마음보다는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되고 있는 이 시기에 자신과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이 늘어나면서 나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으로 보낸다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중국이나 한국에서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단체 감염에 더욱 주의를 해야 하는 시기라고 합니다. 이제는 오히려 유럽이나 미국 여행을 하고 오시는 분들에게서 감염이 되는 사례들이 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같은 상황을 보면서 이제는 나라를 벗어나 세계가 한 지구촌이 되어진 상황이라 함께 업을 짓고 받는다는 공업의 의미가 더 커지고 나만 잘해서 되는 일이 아닌 전체가 받는 업들이 더 많아짐을 느낍니다. 오늘날 바이러스 확산 문제라든지 미세먼지, 환경오염의 문제들, 더 나아가 기후위기의 등의 문제들은 앞으로도 지구촌의 문제로 지구촌 사람들이 함께 겪고 함께 반드시 풀어가야 할 공업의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불안과 두려움이 깊어지고 있는 이 시기에 우리 전북교구에서는 불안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나의 내면을 바라보는 깊은 성찰과 서로의 마음을 격려해주고 북돋아주고 안아주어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하자는 마음 안아주기 캠페인을 시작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이제는 옆 사람도 감염자가 아닌지 버스를 탔는데 마스크를 안 쓴 사람들을 보면 따가운 눈치를 주든지 거리에서 함부로 기침도 할 수 없죠. 기침을 하는 분을 보면 바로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봅니다. 정부에서조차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벌일 정도로 서로를 믿어주는 믿음에 금이 가는 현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비록 거리를 두어야 하고 만남을 자제해야 하겠지만 마음으로는 서로를 북돋아주고 격려해주고 안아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마음 안아주기 그 첫 번째 안아주기의 안은 안아줘요 서로를, 놓치고 살았던 나 자신과 우리들의 삶을 입니다.
요즘은 정말 일상의 생활, 평범의 생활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느 때든지 산책을 하고 싶으면 산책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싶을 때는 사람을 만나고, 이웃을 만나고 형제를 만나고, 또 일요일이면 법회를 보고 거리를 활보하고 마음 놓고 어디든지 갈 수 있는 일상의 생활, 평범한 생활이 얼마나 감사했던 시절이었는지, 그렇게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이 정말 일상의 감사였고 또 고마움이었구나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때는 그런 생활들이 당연하다고만 느꼈는지, 그것에 대한 고마움과 감사함에 대하여는 한 번도 왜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요? 이렇게 모든 것에 제약이 따르다 보니 더욱더 평범의 생활에 대하여 감사함을 느끼게 되고, 또 그냥 이렇게 숨을 쉬고 살아있다는 그 존재감에 대하여서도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아, 그동안 우리가 너무 놓치고 살았던 삶들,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에 대하여 감사를 드리고 서로를 격려하고 안아줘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저절로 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을 하다 보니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 누구도 아닌 나와 함께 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이 시기에 갇혀진 공간이 아니라 나만의 공간에서 혼자 해볼 수 있는 것들을 해봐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나의 내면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나에 대한 성찰과 그리고 더 들어가서는 자성자리를 확인하고 회복해 볼 수 있는 기간으로 삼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요즘 그동안 많이 못했던 인터넷 본문 서경을 틈나는 대로 해봅니다. 이럴 때 일원상 서원문 만독하기를 서원하고 하시는 교도님도 계시다고 합니다. 만번 절하기를 채우시는 분도 계시고, 원음방송 티비를 하루 종일 보시는 분이시거나 아니면 경전봉독 오디오를 틀어놓고 듣는 분도 계시답니다. 저 못지않게 이 시간들을 나 자신과 우리들을 위해 안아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두 번째, 마음 안아주기에 안은 아껴줘요 모두를, 힘들어하는 인연 우리의 이웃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하여 모두가 힘들어하는 때입니다. 감염에 따른 두려움, 공포가 계속 이어지고 확진 판정을 받으신 분은 받으신 대로 그에 따라 주위의 인연들은 자가격리가 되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사람 만나는 것을 자제하다 보니 사회적 동물인 사람이 사람을 만날 수 없으니 사람으로서 해야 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무너지면서 우리의 경제도 힘들어지고 모두가 힘든 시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 특별한 일을 하시는 분도 늘어나고 계십니다. 특히 더 어려운 대구 경북 지역에 스스로 자원봉사로 임하시는 의료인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의사와 간호사 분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방호복을 입고 격리병동에서 분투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여러 곳에서 자원봉사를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임대료를 낮춰서 고통을 분담하는 분들이 계시고 본인의 어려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이웃을 위해 기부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가 하면 불철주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애쓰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우리의 모든 이웃을 위해 마음으로 아껴주고 안아주어야겠습니다. 우리 원불교 분공에서도 대구 지역 소방공무원 밥차 지원을 하고 있는가 하면 천마스크 만들기에 함께 해주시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전북교구 봉공회에서도 요즘 밤낮으로 천마스크를 제작하고 계십니다. 천마스크 만들기에 함께 해주실 분들은 전북교구청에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마음 안아주기에 주는 주의해요. 내 마음을 생명경시, 환경오염, 원망생활을 감사생활로입니다. 요즘 너무나도 잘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손 씻기, 손소독제 사용하기, 기침 시 소매로 입 가리기, 공공장소에서 마스크하기 등 다른 말씀 안 드려도 될 정도로 너무 잘 해주고 계시지만 그래도 항상 주의를 하셔야겠죠. 특히 요즘처럼 마스크가 귀할 때 천마스크 사용하기에도 함께 동참해 주셔야겠습니다. 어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스페인의 가브리엘 신부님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본인이 감염되어 성당도 폐쇄가 되고 성당을 다니시던 신도님들의 감염으로 인한 죽음을 애도하시면서 정작 본인에게 감염을 시킨 자를 원망하지 않는다며 현재 본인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충실히 하겠다는 신부님의 동영상을 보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누구를 탓하고 원망할 수 있는 딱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남의 탓, 원망으로 돌릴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일상에 감사를 하고 함께 해주시는 이들에게 감사를 하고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것에 더욱 감사하기에 주의해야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마음 안아주기의 기는 기도해요. 다 함께 나와 우리 그리고 세상을 위해 기도하자입니다. 이렇게 안정되지 못하고 불안한 때에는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지구촌의 모든 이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은 분들께는 마음의 위안과 병을 이겨낼 수 있는 용기와 힘을 드리는 기도, 감염으로 인하여 안타깝게도 열반하신 분들에게는 완전한 천도 해탈을 축원하는 기도를, 그리고 지금의 이 상황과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고 다시 일상의 생활, 평범한 생활을 맞이하기 위한 모든 이들을 위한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우리 기도의 위력으로 이번에 이 상황이 극복되도록까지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마음 안아주기 캠페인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안아줘요 서로를, 아껴줘요 모두를, 주의해요 내 마음을, 기도해요 다 함께. 자, 이제 봄입니다. 따뜻한 봄은 우리가 이렇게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 애태우고 있을 때 어느 순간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봄을 영어로는 스프링이라고 하죠. 스프링은 용수철이죠. 만물이 용수철처럼 튀어오르는 계절입니다. 꽃피는 봄날 다시 우리 교도님들 만날 때까지 아무쪼록 몸 건강하게 마음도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꽃피는 봄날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